여행이라는 걸 너무 사랑하는 친구여서 월드컵을 봤으면 두바이 가서 놀아야 될 거 아니야. 방법을 제대로 찾아. 제발 부탁이야. 아, 내가 영어가 문제야? 그게 답인 것 같아. 언니도 해봤잖아. 어, I am 막 멘붕이 오지. 안녕 이쁜이들, 하나 언니야. 어디를 쳐다봐야 될지 모르겠어. 왜냐면 처음으로 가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색하더라도 이해를 해줘. 그래서 지금 카메라 각도도 그렇고 오랜만이지. 지금 어, 카타르항공 이천이십이 년도 첫 번째 채용이 시작이 됐잖아. 그래서 언니도 바빴고 우리 이쁜이들도 아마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야. 이번 주 주말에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다음 주 주, 아, 저, 지난주 주말에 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언니가 그러면서 라이브, 인스타에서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질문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막 질문하라고 했었을 때 친구들이 들어와서 언니한테 이런 거 저런 거 질문도 많이 하고 같이 수다를 좀 떨었었잖아. 그래서 이제 면접을 보고 또 언니하고 또 상담을, 대면으로 상담을 신청한 친구들 상담도 하고 많이 했었어. 하면서 언니가 느꼈던 게 친구들이 아, 아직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잘, 아직도 잘 모르는구나. 그리고 영어라는 언어라는 거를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아, 너무 준비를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그리고 또 언니가 한 가지가 너무너무 안타까웠던 건 아직도 백문백답을 하고 있더라고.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진짜. 언니가 영어 공부할 때 얘기했잖아. 제발 질문과 답변 암기하는 거 그런 거 좀 하지 말아라. 그리고 언어는 초단기간에 늘릴 수가 없어. 왜냐하면 언니도 지금 십 몇 년을 살았어. 언니는 중간에 이역이 있었다고 했지. 그 중간에도 사실 언니 미국에 있었거든. 진짜 안타까운 게 언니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다. 어, 언니가 어학연수를 캐나다에서 할 때도 그 한국인들끼리 만나면 한국말을 하게 되잖아. 그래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부탁을 했었어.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캐나다, 그러니까 정말 필요할 때 정말 어쩔 수 없을 때 빼고는 우리가 언어를 배우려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웬만하면 우리 영어로 대화를 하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왜냐면은 여기까지 온 한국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유학원에서 만약에 한국어만 쓰고 그러면은 굳이 비행기 타고 캐나다까지 올 이유가 없었던 거잖아, 사실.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그렇게 부탁을, 친구들한테, 한국인 친구들한테 부탁을 하고, 우리끼리 영어 쓰자. 서로 재수 없겠지만 영어 쓰자. 그러면서 막 우리끼리 영어로 항상 대화를 했었고, 그리고 나중에 <laughs> 유학원 언니가 언니한테 그럴 거야. 너 한국 애들이랑 영어 한다며? 애들이 재수없다고 난리야. 막 그랬단 말이야. 그 욕 먹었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하길 잘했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그게 벌써 이천팔 년도니까 굉장히 오래 지난 시간인데 언니는 그래서 원하는 걸 얻었고 영어 시험을 봐서 면접에 합격을 해서 하고 싶었던 승무원을 했고 지금 한참이 지난 지금은 그 당시에 그 친구들이 나한테 재수 없다고 했던 뭐 했던 기억도 안 나고 누구 누구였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그때 한국인 친구들하고 연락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거든. 어, 사실은 없고, 오히려 그때 이제 친해졌던 캐네디언 친구들이랑은 아직도 연락을 하고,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이런 데서도 아직도 연락하고, 한국 휴가 오고, 아, 휴가 뭐 이렇게 여행 오고 그러면 언니랑 아직도 연락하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학연수 가고 가 있는 친구들 아니면 워홀 가 있는 친구들 진짜 진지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내가 한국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아, 이렇게 지내려고 왔나? 내가 여기서 얻어가려고 굳이 내가 해외까지 나와서 힘들게 워킹홀리데이 하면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용돈 벌면서 내가 한국말 이렇게 쓰는 게 맞나? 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한국에서 또 아, 언니 이래서 안 돼요. 저래서 안 돼요. 뭐 영어 공부 진짜 뭐 회화하는 거 진짜 어려워요. 선생님 찾는 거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려운 것만 너무 포커스 두지 말고 되는 방법을 최대한 좀 연구를 좀 하고 찾아봤으면 좋겠어. 어, 어, 계속 노력하고 왜 수학 문제도 그렇잖아. 안 풀려. 이게 진짜 때려 죽어도 안 풀려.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아, 오늘은 패스. 그리고서 그 다음날 한번 또 봐. 아, 또 답 안 나와. 그러면 고민 조금 하다가 또 패스. 한 여러 번 해봐. 그러다가 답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누군가가 해결책을 또 줘. 그리고 내가 이렇게 궁금한 건 사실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이나 학교에 가서 친구들한테라도 너 이거 어떻게 풀었어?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되는 문제를 계속 고민을 하다 보면 언젠가 유레카 하고 답이 나오는 순간이 있잖아. 언어 공부할 때도 똑같거든. 언니가 왜 자꾸 외국인이랑 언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이유가 한국말을 모른다는 가정하에 내가 이 친구랑 대화가 돼야 되잖아. 목적이 대화잖아. 뭔가 서로의 정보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잖아. 그럴 때 내가 아, 이 말이 하고 싶은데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하고 그 고, 뭐, 막 두뇌를 쥐어짜고 그 순간 막 오, 내 안에 있는 모든 뇌세포들을 한 번씩 막 다 돌려가면서 이걸 뭐라고 비슷하게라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하고 막 그 고민하는 그 찰나 있지.
그때 두뇌가 성장을 한다고 언니는 믿고 있거든. 그래서 그렇게 궁금하잖아? 그러면 진짜 그 순간 사전이라도 빨리 찾아보고 핸드폰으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방, 그 고민을 하게 돼. 그러면서 언어가 사실 느는 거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어학 연수라는 거, 외국이라는 곳을 가고 나 혼자 남의 나라에 떨궈져 있는 상황을, 그런 상황을 만드는 이유가 그건 거야. 내가 생존을 위해서 이 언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헤쳐나가야 하는 그 고민하는 순간 뇌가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언니가 자꾸 원어민 선생님이랑 같이 원어민 면접을 전문으로 하는 원어민 선생님이랑 공부해라. 그리고 뭐 이력서 쓰는 것도 이력서를 취업을 전문으로 면접을 전문으로 공부를 가르쳐 주시는 그런 전문 강사들 있잖아. 원어민 전문 강사들. 그분들이랑 공부를 하라고. 한국에서 꼭 영어 공부를 해야 하면 그런 공부를 해라. 그리고 내 또래나 아니면은 뭐 나보다 어린 친구든 나이가 좀 많은 분이든 상관없어. 자꾸 내가 부딪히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 아니면 그럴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만들어서 내가 언어에 노출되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거든. 그렇게 영어 공부를 해야지. 아, 나 승무원 되고 싶으니까 승무원이 될 만큼의 영어를 해야 영어 공부를 하겠다. 백문백답 외우겠다. 승무원들이 필요한 영어만 내가 공부를 하겠다. 좁혀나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언어는 기본이 우선 돼야 돼. 그래서 또 언니가 이렇게 잔소리를 또 겁나게 또 시작부터 했다. <laughs> 진짜 미안해. 근데 친구들을 만나면서 어 막 자꾸 과외 받고 학원 다니고 그러면서 아, 내가 엉뚱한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는 모습 언니 눈앞에서 보잖아. 그러면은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게 시간과 또 돈 낭비하고 그럴 바에 그 시간에 그 돈으로 해외여행 한번 갔다 와서 아, 언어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거 한 번만 깨달으면 되는 거거든. 참 안타깝더라고. 요번에 면접을 보고 되게 다양한 이유로 떨어졌을 거야. 뭐 암리치가 안 된 친구들은 아, 언니 저 키가 안 돼가지고 말 한마디 해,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암리치에서 떨어졌어요. 씨브이 드랍하는 순간에 어, 이력서도 안 보고 막 질문 다다다다다다 했는데 막 정신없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아 거기서 떨어졌다 thank you 하고 가봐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너무 아쉽게 떨어졌다는 친구들도 있었고 또 이력서 받자마자 이력서 쭉 보면서 막 진짜 파이널 질문처럼 이력서에서 나온 것들 막 딱 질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스테이지 투 가는 그 invitation을 받고 그 준비 열심히 해서 영어 테스트부터 시작을 하잖아. 왜냐면 영어 테스트는 팩트로 이 친구를 떨어뜨릴 수 있는 가장 빠른 그 스테이지긴 해. 그래서 언니가 이 차 때는 분명히 영태부터 할 거다라고 그 상담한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로 영태부터 했더라. 되게 많이 떨어졌나 보더라고. 영어가 안 되면 애초부터 준비 방향을 좀 다르게 잡아야 돼. 아, 내가 영어 회화를 어떻게 하면 빨리 늘릴 수 있지? 근데 그 빨리라는 게 뭐 삼 개월 갑자기 육 개월 만에 어, I am 막 이러다가 아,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정도의 수준이 되는 거는 사실 쉽지 않아. 시간을 투자를 해야 돼. 언어는 어찌 되었던 간에. 막 빨리 조급하게 회화를 늘려야 되는 게 능사가 아니라 내가 방향을 제대로 잡고 그래, 지금으로부터 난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외국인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이 질문하는 거의 핵심을 알고 어떻게 대답하는지 나는 그 정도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근데 대화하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질문할 수 있는 수준이 되고 그 모르는 단어를 그 상대가 쉽게 설명을 해줬을 때 나는 이 문장, 이 사람이 의도하는 어, 대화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정도가 되면 충분히 시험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영어 테스트에서 그 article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읽고 네, 거기에 맞는 질문지에 이제 답을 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왔었나 봐. 리딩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활자가 가득 차 있는 article, 그것도 영어로 된 article을 보면 좀 순간 당황스럽고 멘붕이 올 수 있어. 근데 그거는 내가 읽는 연습을 항상 많이 하는 수밖에 없어. 왜냐면 트레이닝 가잖아? 그러면 싸그리 다 영어고 <laughs> 책이 이만큼 두꺼운데 그걸 내가 읽고 소화를 해야 돼. 그리고 이게 앞에 무슨 어떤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되는 정도로 넘어가는 그런 article이 아니라 백 퍼센트 암기해야 되는 article들이고 뭐 정말 태어나서 처음 보는 그런 내용들일 거란 말이야. 우리가 뭐 어, 비행에 관련된 거에 대해서 아니면 기체에 관해서 우리가 언제 그런 공부를 해봤겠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내가 읽는 연습도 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고 이번에 면접을 보면서 친구들이 그리고 에세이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 언니 때는 오히려 에세이가 있었어. 사실 언어의 꽃은 있잖아. 맨 마지막 단계가 작문이거든. 우리가 국어를 배울 때도 언어라는 걸 시작을 했을 때 엄마, 아빠 이런 것부터 회화부터 시작을 해서 배우기 시작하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문법이라는 거를 배우고 작문을 배우고 이렇게 글 쓰는 방법을 배우게 되잖아. 마지막 단계에서 살면서 자기 생각을 장- 잘 정리하고 똑똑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작가들을 보면 아, 어떻게 생각 정리를 저렇게 잘했을까? 어떻게 글을 저렇게 잘 쓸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표현을 어떻게 저, 잘할까? 맨 마지막이 작문이잖아. 작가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에세이 쓰는 게 오히려 사실 더 어려웠었는데 이제 그게 없어졌다고 들었어. 리딩까지만 되면 되는 거니까 언니는 얼마든지 영어 공부를 해서 뭐 진짜 일 년 안에 어- 언어가 얼마든지 일취월장할 수 있다고 믿고 있거든. 내가 얼마나 노출되느냐 그 차이거든. 그리고 내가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야. 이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는 친구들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아, 진짜 스크립트 없이 이렇게 미친 듯이 떠들고 있어. 근데 이 스크립트 이거를 언니가 옛날에 이제 특강도 하고, 어, 뭐 여기저기 뭐 강의도 하고, 그 뭐 그 잠깐 잠깐 하- 했었던 적도 있어가지고, 그때 정리했던 내용들을 보면, 그때 친구들이 하는 질문, 지금 하는 질문 거의 다 똑같아. 지금 면접을 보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앞으로 면접을 볼 친구들, 이거 하나만 명심해. 내가 이번 기회에 만약에 혹 합격을 하던 떨어지던 떨어진 친구들한테 먼저 얘기를 해줄게. 있잖아. 내가 어떤 스테이지에서 무슨 이유로 떨어졌는지 그걸 이번에 깨달았잖아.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부족한 그 산이 있잖아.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넘어야 할지 그 방법을 제대로 찾도록 하자, 이번 기회에. 그게 답인 것 같아. 내가 산이 있어. 그럼 얘를 어떻게 넘으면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이 앞에 있는 산을 넘어갈 수 있을까? 곰곰이 내가 나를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아, 내가 영어가 문제야? 그럼 도대체 앞으로 나- 내가 가야 할 영어 공부의 방향성은 무엇인가? 내가 외국인 이 면접관, 만약에 동유럽에서 오면 동유럽, 뭐 프랑스에서 온 사람이 프랑스에서 온 사람, 이태리에서 온 사람이 이태리에 온 사람, 다 자기만의 그 액센트가 있거든. 그러니까 뭐 영국에서 온 사람 영국 액센트가 있을 거고 우리가 가장 그래도 귀 익숙하게 들리는 액센트는 미국 영어잖아. 근데 기내에 가면 전 세계 악센트를 난 다 알아들어야 돼. 그러니까 <laughs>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커버가 되는데 어, 아직 그 수준이 안 된 단계에서 이것까지 이제 면접이라는 이 떨리는 장소에서 액센트가 있는 언어, 제이 언어를 쓰는 외국인의 말을 알아듣고 거기에 또 알- 맞는 대답을 하려니 막 멘붕이 오지. 알아. 언니도 해봤잖아. 알아. 근데 제발 질문 답, 질문 답, 질문 답, 암기, 면접을 위한 영어 공부, 뭐 승무원이 되기 위한 영어 공부, 제발 여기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 제발 부탁이야. 방법을 제대로 찾아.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깨달아.
그게 이번 언니 영상의 핵심이야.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언니가 예전에 얘기했지. 서른두 번 봐서 합격해서 일 년만 근무를 했지만 그 친구는 떠날 때도 자기는 하고 싶은 거 해봤기 때문에 행복하다. 나는 행복했었다. 후회가 없다. 미련이 없다. 딱 그렇게 얘기하고 대만 돌아가서 그 친구는 또 홍콩으로 갔더라고. 그래서 오피스 잡을 하고 있는데 자기 나름대로 되게 재밌게 또 잘 살고 있어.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보고 사는 친구고 언니가 참 이 친구는 대단하고 멋있다고 생각을 해. 비행을 같이 했을 때도 그 친구는 정말 그 여행이라는 걸 너무 사랑하는 친구여서 진짜 녹초가 되고 막 피곤해서 죽을 것 같은데 나름 자기가 미리 스케줄 다 짜와가지고 언니랑 자전거 타고 그 거기가 아 갑자기 도시가 생각 안 나는데 그 북유럽이었거든. 자전거 타 우리 호텔에서 빌려가지고 그 도시를 미친 듯이 자전거 타고 달렸어. <laughs> 언니 너무 오랜만에 자전거 타가지고 너무 무서웠는데 그래도 그 친구와 함께였기 때문에 언니는 즐겁게 또 벌벌벌 떨면서 쫓아다니면서 서로 재밌게 그 투어를 했는데 둘이. 언어는 어쩔 수 없어. 공부해야 돼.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어렵게든 쉽게든 어쨌든 공부는 꾸준히 해야 돼. 언니 아직도 사전 찾고 아직도 모르는 거 막 검색해보고 그리고 문법도 언니도 아직도 너무너무 헷갈려. 한글도 헷갈려. 여기서 띄어쓰기를 하던가? 아, 여기서 이런 표현이 더 맞는 거였나? 한글도 하물며 한글도 <laughs> 이렇게 우리가 쓰면서도 그냥 수다 떨 때는 막 하지만 어딘가에 글을 올려야 된다거나 누, 많은 사람들이 보는 글을 쓸 때는 진짜 막 백 번, 천 번 생각하고 찾아보고 이 표현이 맞는지 생각하면서 쓰는데 아니 남의 나라 온데 마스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언어는 계속 변하는데, 그치? 우리 이거를 되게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열심히 노력을 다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앞으로 면접 가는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합격하는 거야. 합격 안 해도 돼. 떨어지면 내가 이번 기회에 뭐가 부족했는지를 깨닫고 그거를 보충을 하면 돼. 카타르가 이번에 합격생을 뽑아가서 다음 달에 또 올지 다다음 달에 또 올지 그건 아무도 모를 일이야. 언니 때 이천팔 년도, 구 년도, 십 년도 이때 카타르에서 거의 막 몇 달에 한 번씩 계속 왔었어. 그 상황이 다시 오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어. 근데 에미레이트는 그 당시에 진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왔는데 언니가 한국에서 그 몇 년 만에 온 두 번째 채용에서 언니가 합격해서 여섯 명 합격한 그 거기에 끼어서 간 거였거든. 그러니까 내가 준비를 언제든 해놔야 돼. 우리 갑자기 삼월 삼십일 일 날 공고 딱 닫히고 나서 이렇게 갑자기 그 다음 주부터 인비 나오고 순식간에 일어날지 아무도 몰랐잖아. 언니 근데 꾸준히 얘기했었잖아. 라이브에서도. 온다. 분명히 월드컵을 여는데 사람 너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에미레이트도 분명히 올 거다. 왜? 카타르에서 월드컵을 봤으면 두바이 가서 놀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두바이라는데 구경 가야 될 거 아니야. 누구나 다 똑같아. 그치? 앞으로 준비 열심히 하자. 언니랑 언니도 열심히 할게. 화이팅! 우리 이쁜이도 언니 금방 돌아온다. 준비 열심히 하고 면접도 잘 보고 그리고 인스타든 Naver blog든 언니랑 또 자주자주 만나. <laughs> 그럼 언니는 또 금방 돌아온다. 우리 이쁜이들. 안녕.